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포스코DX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포스코DX 예전에 2023년도에도 제가 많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 포스코DX가 조금 특이한 종목이긴 했었죠. 2차전지 관련해서 이 포스코 그룹주의 수혜를 그대로 다 받으면서 이 주가가 상승했던 적도 있고, 자, 그 이후에 이 스마트 팩토리 섹터로 구분이 되면서 또 로봇이나 뭐 AI 관련된 종목들과 엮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두 섹터에 모두 다 관련이 있으면서 이 주가가 끊임없이 상승했던 그런 이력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한 상승 추세 속에서 저희가 이런 저점에서 타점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본격적으로 포스코DX 설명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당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게 추천 종목이라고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신 다음에 직후에 이 해당 종목을 매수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운 좋게 이 저점에서 영상을 보신 다음에 매수 후에 주가가 상승하면은 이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좋으시겠지만, 이 가끔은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바로 급락이 나와서 이 손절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손실을 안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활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 꼭 참여를 하셔서 저희가 드리는 이 타점을 통해서 꼭 매수를 해주셨기를 제가 요청드린다는 겁니다. 자, 저희가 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시면은 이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저희의 무료 정보방 참여를 위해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링크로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 타점 정보를 받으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는 것처럼 이 유료 정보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차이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셔서 제가 말씀드리자면요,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드리는 정보들은 모두 다 유료 정보방에서 드리는 정보 일부를 저희가 드리는 겁니다. 물론 유료 정보방에서는 조금 더 수익이 잘 난다던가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무료 정보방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저희 무료 정보방만 이용하셔도 꾸준하게 수익 나실 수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굳이 유료 정보방까지 사용 안 하셔도 되니까 이 부담 없이 저희 무료 정보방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포스코 DX로 돌아가서요. 자, 포스코 DX는 2023년도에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보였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2023년 한 해만 봤을 때도 이 13배 가까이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이 수익률로 보면 거의 1300%가 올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줬었고, 자, 포스코 DX가 하고 있는 일은 뭐 EIC라고 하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관련된 일이 가장 이 매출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자, 그 이후에 IT 서비스 부분 그리고 물류 자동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DX가 뭐 EIC라는 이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뭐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할 수 있는 걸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EIC 자체가 이 공장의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이 시스템 설계 사업이기 때문에 이 공장을 극대화시키는데 뭐 로봇이라든가 AI라든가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기술들이 포함시킬 수 있다면은 그것이 바로 이제 스마트 팩토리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이 스마트 팩토리 기술에 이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든 것을 하려면 상당히 많은 기술력과 이 기업 규모가 좀 커야 된다는 그런 장점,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DX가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역량과 이런 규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포스코 그룹이 전체적으로 이 2차 전지 사업에 공격적으로 나섰죠. 그래서 계속해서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어요. 물론 2차 전지 관련돼서 이 전망은 이 전문가들마다 이야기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이 앞으로 2차 전지 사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라는 거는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실적이라는 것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결국 구조적으로 이 포스코DX의 산업도 이 성장할 것이다라고 우리가 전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이 포스코DX가 하고 있는 게 이 2차 전지에 국한된 사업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2차 전지도 2차 전지 공장에 관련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 관련된 사업들에 대해서도 스마트 팩토리 구성을 위해서 상당히 많이 이렇게 투자도 하고 규모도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로봇 관련된 이런 부서를 뭐 센터로 격상시키고, 그리고 기술연구소도 AI 기술센터를 이 분리해서 신설하는 등의 이런 사업 방향을 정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게다가 이 물류 관련된 사업도 할 수 있어요. 이 스마트 팩토리가 결국 물류 센터나 이런 곳에도 적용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뭐 한진택배, 메가허브 이 구축 사업을 통해서 이미 물류 사업에 대한 경험을 쌓았고, 앞으로는 이제 포스코 이 주도의 이 통합 물류 플랫폼 개발도 추진하고 있으니까 이 포스코 DX의 역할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그리고 매출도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저희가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가적으로 봤을 때 보시면요, 2023년도 막판에 이렇게 주가를 완전히 끌어올리면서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기대감을 높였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보시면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연말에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코DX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 보시면요, 전부 다 미래지향적 재료들이에요. 뭐 로봇이라든가 AI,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반도체라든가 자율주행까지도 모두 다 엮여 있죠. 그래서 포스코DX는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더라도 서서히 우상향 추세를 그릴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보시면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관의 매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좀 더 이전으로 가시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전부 다 이렇게 매수세를 높여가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포스코 DX고, 포스코 DX는 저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앞으로 근한 10년 동안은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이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런 상승 추세에 접어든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저점에서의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잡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도 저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상당히 많은 분석을 통해서 이 저점에서의 타점을 잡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의 이 타점들을 잡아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시면은 저희가 포스코 DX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런 추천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이런 저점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위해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에 이 수백 분의 분들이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이 저점에서 타점도 받아보시고 또 종목 정보도 받아볼 수 있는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포스코DX 같은 이런 종목들, 종목 정보를 받아서 이 정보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저희가 이런 주식 정보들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효과적인 정보가 바로 이 기업 탐방 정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업 탐방을 직접 다니고 있고 저희가 획득한 정보들 그리고 저희가 작성한 이 보고서들 모두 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개인 카톡으로 공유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종목이 있으신 분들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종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해당 종목의 기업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 모두 여러분들 개인 카톡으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정보들을 이용하셔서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추천 이후에 얼마나 급등했는지 이런 내용들 몇 가지 알려드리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LS 에코에너지고요. 자, LS 에코에너지는 이전에 LS 전선 아시아였죠. 자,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10월달 주식시장이 안 좋았을 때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었고 해저 케이블 관련 섹터로 분류가 되면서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상당히 많은 매출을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됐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도 계속해서 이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계속 추천을 드리는 와중에 저희가 카톡방에서 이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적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해서 이 12월 중순 말까지 보시면은 100% 이 급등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 또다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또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아이테오젠입니다. 자, 아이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해외 머크사에 인수가 된다. 자, 이런 소식 때문에 뭐 9월 달부터 뭐 상당히 많은 상승을 이룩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이 9월달 상승했을 때도 여러분들께 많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고, 또 카톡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도 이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었고, 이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11월 1일 이 추천일 기준으로 했을 때 70% 급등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아이테오젠처럼 급등하는 종목들 타점을 잡기가 힘드시다면 저희 무료 정보방 오셔서 여러분들께서 타점 정보를 받아가시면은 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70% 이상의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게임 회사이지만 이제 블록체인 위믹스 이 코인 관련 사업이 대두가 되면서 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위믹스 코인의 가치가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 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 처음에 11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이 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이 11월 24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그리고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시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12월 초에 이 급등 50% 달성을 하면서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자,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또 적정한 이 타점을 잡아서 위메이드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여러분들께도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2023년에는 이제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였고, 또 저희가 앞으로 주가적으로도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추천을 해줬던 종목이고요. 10월 말일에 이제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고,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고점에서도 수익 내실 수 있게 매도 타점 안내도 드렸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 50% 이상의 급등으로서 저희가 수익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의 경우는 이제 반도체 이 후공정에서의 장비를 이 생산하는 업체고 글로벌 1위 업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업황이 좋았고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도 수혜를 받았고, 이 주가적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 올라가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이 저점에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추천을 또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는 10월 31일쯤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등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30% 가까운 이 급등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HPSP 같은 경우는 자, 반도체 전공정 땅에서 이 수소 어닐링 장비는 회사로 만드는 회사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 반도체 업황이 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자, 그래서 10월 달부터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HPSP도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저희가 추천드렸던 시점에서만 봐도 충분히 40% 이상의 급등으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장기적으로 좀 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그 와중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고 이 시장 전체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반등 가능성을 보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2024년이 되면은 이제 원전 수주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시점으로 봤었을 때 30% 급등 저희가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고, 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이 대장주였는데 2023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다음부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었죠. 하지만 뭐 공매도 금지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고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가능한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과감하게 이 저점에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았고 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상당히 짧은 기간입니다. 한 달 이내의 기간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부터 한 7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역시나 에코프로 BM도 2차전지 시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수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것처럼 이 재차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요, 쉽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올바른 정보들을 통해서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저희 무료 정보방 이 수익 나는 정확한 정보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타점들까지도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수익 냈던 추천 종목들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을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런 정보방 그리고 카톡 정보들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그런 정보들 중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얻기가 상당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 수익 타점까지 이 제공되는 정보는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또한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제공이 됨으로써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헷갈리시는 것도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는 자, 크게 이 세 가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이런 대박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대박 종목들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저희가 이런 대박 종목 또는 대박 섹터들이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무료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정보들을 모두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런 타점 정보들을 저희가 적당한 시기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무료 정보방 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드리는 이 수익 나는 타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 똑같이 매매만 하시면은 확실하게 이 수익이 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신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딱 찍어서 그런 종목 정보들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종목명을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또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 관련된 정보들 모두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탐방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들을 토대로 작성한 이런 보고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개인 카톡으로 모두 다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수익 나는 종목에 대해서 추천도 받고 그 다음에 수익 나는 타점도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는 종목에 대해서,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 수익 나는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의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는데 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익 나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